인천 남구의 한 재래시장. 바다 냄새 가득한 이곳에 요리를 주제로 개인방송을 한다는 사람이 있어 찾아가 보았습니다.
네, 저는 어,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서 인터넷 방송 진행하고 있는 소프란 닉네임을 가진 박준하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요리를 직접 해서 먹을 수 있는 요리 쿡방 위주로다가 운영하고 있는 크리에이터입니다. 글쎄요, 제가 뭐 영업직을 종사했었어요. 원래 꿈은 이제 프랜차이즈 대표가 되는 게 꿈인데, 음, 그런 과정에 이제 많은 준비와 시행착오를 겪잖아요. 뭐 그 과정에 음, 좀 쉬지 않고 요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시작하게 된 게, 음, 취미였던 게 이제 직업이 되고, 네, 지금 그렇게 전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방송장비를 설치하고 미리 준비한 재료들을 정리하고 컴퓨터로 방송을 키면 준하씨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자, 인사하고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오늘 요리는 시장에서 산 새우를 이용한 스테이크인데요. 한번 레시피를 볼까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한 그릇을 뚝딱 비운 준하씨. 밤이 깊었지만 준하씨의 방송은 이제 시작입니다.
일단은 요즘 비제이를 꿈꾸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학생들, 뭐 초등학생들한테는 어마어마한 영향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단순히 그냥 캠 앞에서 쉽게 보일 수 있죠. 워낙에 티비 방송 매체는 이제 고퀄리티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물인데 반해서 일 인 비디오다 보니까 혼자서 하니까 이게 직업으로서 하기까지는 그래도 어, 적지 않은 노력과 꾸준함과 성실함이 필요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극적인 방송 아니고 뭐 이렇게 선정적인 방송 아니니까요. 뭐 꾸준하게 그냥 생각날 때 한 번씩 들러주시는 그런 방송 됐으면 좋겠어요.